이 전도는요, 말씀 성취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 성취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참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30년 동안 말씀을 쭉 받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정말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잖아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렇죠? 이게 언제부터 왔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부터 왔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부터 와서 쭉 계속 이게 흘러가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이게 우리가 이 성경적인 전도 이걸 계속해서 이걸 해오잖아요. 세계복음화 하는데 성경적인 전도가 어떤 것이냐, 이걸 계속해서 말씀을 쭉 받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다섯 기초, 20가지 성경적인 전도 전략만 해도 다섯 기초, 다섯 합숙, 다섯 뭐 조직, 다섯 미래 이렇게 쭉 있잖아요. 20가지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게 성경 속에서 그 말씀을 쭉 찾아내 가지고 다섯 가지 그렇잖아요. 누구든지 이거 한 사람, 이게 한 사람이 이제 이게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한 사람이 개인이 바뀌어지는 게 그게 다락방 아닙니까? 개인의 영적 상태가 바뀌고 그 이 한 개인이 만남을 전부 축복으로 만드는 거야. 그게 복음 전하고 복음 전달받고 이 만남을 전부 이 복음 전달이 이 속으로 이게 한 사람이 제대로 세워지는데 이게 다섯 가지가 영향을 다 받고 있잖아요. 이게 가정 한 사람이 그냥 나온 게 아니잖아요. 가정이 있잖아요. 가문에서부터 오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여러분 그 업이라는 게 분명히 있잖아요. 그리고 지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한 사람에 대해서 이 한 사람이 이 복음을 받고 제대로 세워지면 개인이 살아나고 만남이 축복으로 바뀌고 가정이 복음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내 업을 통해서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지역의 문화를 이렇게 바꾸는 게 요게 한 사람이 이 복음이 쭉 말씀이 이렇게 성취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 성취라는 거를 우리가 이 전도를 모르면은요, 말씀 성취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도를 모른다 그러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복음 알고 나니까 아, 진짜 이게 그리스도가 들어와서, 그렇잖아요. 이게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잖아요. 땅 끝까지 이르러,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러니까 증인 되는데 계속 증인이 되어가면서 이게 말씀이 성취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도를 모르면은 말씀 성취를 못 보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요, 모든 것이, 전도는 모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리는 거죠. 그리고 이 전도는 말씀 성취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복음 운동하는 데는 전체를 항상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천에서도요, 여러분 많은 섬들이 있잖아요. 지금 인천 그 앞바다에 있는 많은 섬들에도요, 복음 안 들어간 데가 거의 다 복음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향이 인천 앞바다라든지 이 섬에 여러분 친척이 있다든지 그러면요, 여러분들 그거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거기 복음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 전체를 봐야 돼요. 인천도 전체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도 꼭 여러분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저 섬에 이거 누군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섬이 여러분들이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친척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팀을 묶어서요. 팀을 구성해서 우리가 그걸 놓고 기도하다가 캠프를 나가는 거죠. 그리고 가서 한번 방문해가지고 한번 만나보고 이래서 이제 문을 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전체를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인천에도 한 10개 구가 있잖아요. 그 10개 구 중에서도 없는 데가 많은 거예요. 없는 데가. 그래서 이게 저 동구라든지 중구라든지 이런 데는 없어요. 이게 이 동구, 중구 이런 데는 복음이 지금 복음 이 교회가 없어요. 복음 가진 교회가.
그래서 여러분 뭐 동이천이든지 저 신포동이든지 그쪽에 하나도 없습니다. 그 여기 누군가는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보면 여러분이 이 지금 그 우리 지역 다락방에 있는 사람들도 전체를 항상 봐야 돼요. 전체를 이게 제일 먼저 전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전부 다 보면은 이게 마태복음 28장에도 그렇고 마가복음 16장에도 그렇고 사도행전 1장 8절도 보면 땅 끝까지 이게 전체, 하나님은 늘 전체라는 걸 이렇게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예요? 이제 시간표가 있는 거죠. 시간표. 이 시간표를, 예, 그 시간표가 나오죠. 그 늘 보면은요, 여러분 이 마가다락방에서 제일 먼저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시작하는데 2장 41절에 보니까 3,000 제자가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가 그 시간표가 이렇게 자꾸 나옵니다. 시간표를, 그래도 이 시간표를 따라서 인도받다 보면요, 뭐가 나오냐면 제자가 나옵니다. 그게 내가 이 러시아하고 몽골을 가서 보고서 이게 눈이 많이 이렇게 열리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그 몽골이라는 데도 이게 전체를 다 보니까 이 전체 그 아이막들을 전부 다 전체를 다 보니까 전체를 연결하고서 연결해 놓고 전체를 놓고서 기도하니까 누구든지 만나면 그 전체 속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 이 국내에서도 몽골인을 만나면 그 사람이 어디에 살든지 전부 다 그 기도하는 곳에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인천 전역에도요. 인천 전역에도 여러분들 항상 그걸 마음에다가 둬야 된다는 거예요. 인천 전역에 이게 거기에 누가 있어요? 제자가 있다고요. 제자. 그 제자 하나를 찾는 거예요. 제일 먼저 제자를 찾는 거예요. 제자를. 그러니까 지역에서도 제자를 찾는 겁니다. 제자가 누구야? 나와 같은 제자, 여러분 같은 제자가 있다니까요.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됐잖아요. 그게 여러분 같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싹 다 준비해 놓은 거죠. 그 제자를 먼저 찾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를 보면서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이 제자를 이렇게 찾는 거죠. 이 제자 나오면은요, 그 제자를 가지고 뭐예요?
이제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뭐 이제 뭐 이게 다락방이든 미션홈이든 이제 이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요, 좀 이게 이제 그 현장 시스템이죠. 현장 시스템. 이렇게 되어지면은요, 이 사람을 갖다가 뭐 하느냐면 결국은 이제 교회화 시키는 거죠. 교회로 만드는 거죠. 여러분들 그 진짜 이 장로 중직자를 세워서 그 현장에요, 교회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전도는요, 이렇게 아주 전체를 이렇게 전체를 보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인도받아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결단이 필요해요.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찾으셔야 돼요. 내 현장이 어딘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현장이 있습니다. 매일 뭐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일단 가지세요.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나의 현장. 그 다음에는요, 이제 현장의 날이 있어야 되죠. 현장의 날. 이 현장의 날이, 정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요, 그런 시간을 이렇게 좀 갖는 것이 참 중요하죠. 이곳에서 이제 숨은 고민을 해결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규모를 조금 갖추는 거죠. 이 전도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요게 기본을 이거 조금 좀 이렇게 좀 갖춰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이제 도전할 것을 조금 이렇게 찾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성경을 좀 이 전도를 좀 전체를 이렇게 좀 보면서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이렇게 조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 그 안에 하나님은 말씀 성취도 그 안에 있고 모든 것이 그 안에 있고, 이 전도 속에 정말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 성령 인도 받게 되고, 정말 이 전도 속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역 전체를 놓고 우리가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성취시켜 나가야 하는 말씀을 성취를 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정말 전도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이 경인 지역과 정말 전 섬과 또 정말 비어있는 모든 곳에 말씀 운동 일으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 때문에 가는 곳마다 정말 제자를 찾고 시스템을 세우고 교회화시킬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